네, 지난 한 주의 삶 잘 보내셨나요? 네, 네, 좋아요. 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 얼굴 한번 보세요. 어떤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많이 피곤해 보시, 좋, 좋다고요? 많이 피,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요, 옆에 형제요. 네, 네. 아, 어, 오케이, 서로를 높여줬어요. 네, 그래요. 오늘 예배 가운데도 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우리의 그런 피곤한 마음들도 또 회복받는 그런 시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지체들은 혹시 차별을 당해본 적 있으세요? 아, 있으세요? 아, 많이 상처가 되었구나. <laughs> 네, 차별, 대우, 차별 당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네, 있어요. 네, 저 생각해보니까 그 특별, 특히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에 대한, 아, 장차 선생님 되실 분도 계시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차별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옛날에 말이에요. 옛날에 옛날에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있고 좀 성적이 조금 이제 부족한 친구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 기준이 늘 이렇게 잣대가 좀 다르시더라고요. 똑같은 잘못을 했는데 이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그럴 수 있지. 사람이 원래 실수하면서 그렇게 잘하는 거야? 위로를 해주세요. 격려를 해주시고. 똑같은 일인데, 아니 그보다 별로 심각한 일이 아닌데 성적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이 높은 잣대를 대세요. 네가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그런 경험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그래요. 그런 태, 차별 대우를 받으면 우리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둘이 같이 맞춘 거예요? 합을 맞춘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슬퍼요. 네, 마음에 괴롭고 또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들도 들기도 하죠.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런 일들이, 차별이라는 것은, 차별 대우는 빈번하게 일어나는 듯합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도 이 차별 대우를 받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누구일까요? 우리 일 대일로 하는 건가요? <laughs> 네. 네. 레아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레아, 레아라는 여인이 등장하는데 혹시 우리 지난주 말씀에 그 등장했던 인물이 있었어요. 여자 룻? 어, 그 너무 새벽기도 갔는데 지금? 새벽 그거 아니야 지금. 누굴까요? 한나. 오, 잠시만, 룻이랑 좀, 좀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어, 그죠. 한나 이야기 나죠? 기억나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한나가 막 힘든 시간을 보냈잖아요. 어, 그녀의 괴로움이 뭐였을까요? 자식이?
아, 아, 다 똑같은 말인데 그래, 그 불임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죠? 짧게 말하면 되잖아요. 불임, 불임이라는 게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어, 근데 그 여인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어이구, 열심히 또. 네, 브닌나가 어떻게 했어요? 놀렸어요. 나는 자식 있는데 넌 없지. 뭐 이렇게 막 놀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상했을까? 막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살았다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녀의 마음을 위로해줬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엘리 말고 남편. 남편 이름이 뭘까요? 공부 좀 해왔네? 네, 엘가나 네, 있었어요. 엘가나가 위로해줬어요. 근데 뭐라고 말해? 형제들 꼭 기억하라 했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어이구, 당신은 자녀도 없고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었잖아요. 어, 괜찮다. 아니, 그거 아니야. 너무 많이 갔어. 자, 뭐라고 했어요? 어, 내가 그 아들들보다 내가 다 너한테 좀 채우면 주지 않겠냐. 괜찮다. 다 내가 너한테 그런 기쁨이 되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했잖아요. 이 멘트를 꼭 기억하라니까, 형제들. 나중에 꼭 쓸 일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며 그 여인의 마음을 위로하려 했지만 물론 한나의 마음 너무 많이 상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말로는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하튼 그런 남편이 자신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알아줬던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이상한 남편이 등장합니다. 누굴까요? 오, 적혀 있었나? 예, 야곱이 <laughs> 등장하죠. 근데 야곱이 오늘 레아의 남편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되게 나쁜 사람이에요. 아내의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않아요. 그리고 차별 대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에 띄게, 눈에 보이게 행동을 이상하게 하는 사람이 야곱이었어요. 네. 그 사람은 오히려 그 아내의 마음을 조금 또 들여다보지 않고 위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마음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야곱이라는 인물이 그 출생 때부터 약간 좀 특이한 사람이었잖아요. 아시죠? 형 막 형보다 먼저 나가보겠다고 막 어? 막 자꾸 태어났던 그 친구 아니에요? 그리고 어? 형 그 장자권 뺏어보겠다고 아버지 막 속여와가지고 그 먹고 튀었던 친구 아닙니까? 그런 친구, 태생부터 좀 하여튼 특이한 친구였는데 그가 그 사람을 대할 때도 자기 아내를 대할 때도 좀 이상하게 행동했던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야곱에게는 또 다른 아내가 있었어요. 누굴까요? 어, 라헬이라는 사람이에요. 라헬과 레아는 자매 관계였어요. 예. 서로가 이제 했는데, 근데 야곱의 마음에는 막 사실 레아는 눈에 없었어요. 그냥 그 마음 가운데는 only 라헬이었어요. 그래서 라헬을 향한 마음이 너무 있었기 때문에 삼촌 집에서 막 막노동을 뛰어도 막 참고 버텼어요. 근데 삼촌이 그를 또 속여버렸죠. 그래서 눈 떠봤더니 갑자기 누워있는 사람이 레아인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이러면서 삼촌한테 막 화내다가 칠 년 동안 더 고생하고 결국 라헬을 아내를 얻게 되는 그런 과정들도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창세기 이십구 장 십칠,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해요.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되게 표현이 재밌지 않아요? 레아를 향해서는 시력이 약하고라고 이야기하고 레아, 라헬을 향해서는 곱고 아리따우니라고 말해요. 이게 같은 뭐 똑같은 것을 삼으로 놓고 비교할 때도 같은 기준으로 비교해야 되는데 야곱은 시력이 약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상한 말을 그에게 하고 있고 자기의 마음에 드는 사람, 진짜 아무 말을 던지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너무 아름답고 곱고 아리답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미 그의 모습과 말과 행동들은 티가 나는 거예요. 나는 진짜 라헬만 좋아. 레아, 난 진짜 라헬만 좋아. 레아는 없어, 나 인생에. 이렇게 행동하며 살았던 사람이 야곱이었다는 거예요. 어, 레아의 인생 결혼 첫 번째 시작이 뭐였냐면 차별로 시작됐어요. 자기의 마음 가운데 상처로 시작하였습니다. 레아는 야곱을 좋아했어요. 사랑했습니다. 근데 그의 마음을 조금 따라주지 않았던 사람이 남편 야곱이었습니다. 그렇게 상처로 시작했던 어, 레아의 그 인생들, 그렇게 어려움으로 시작했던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삶을 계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온 몸과 마음이 이미 상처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써 모른 채 하며 살았던 사람이 레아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인생 가운데 한 분, 또 그를, 그의 인생을 기억하는 분이 계셨어요. 오늘 삼십일 절 말씀 이렇게 하는 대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상처 많은 레아의 인생을 주목하고 계셨던 거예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혼자 마음 아파하는 그 레아의 인생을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냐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태를 여셨다라는 것은 큰 축복의 내용이거든요. 당시 그 시대만 생각해도 어, 중요하게 가정을 이뤘을 때, 결혼을 했을 때 꼭 이루어야 되는 성과가 있었어요. 해야만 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하나는 어, 자기가 가진 땅들, 그 유업을 잘 지키는 거고, 또 하나는 그 땅을 지켜갈, 이어갈 만한 자손을 낳는 것. 이 두 가지 일은 결혼이라는 것에서 너무너무너무나 중요했던 부분이셨어요. 부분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자녀가 없다면 그것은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남편이 만약에 죽었으면 그 동생에게 다시 이 첩을 아내를 주게 됩니다. 만약에 가족 형제가 없다면 친척들에게도 그렇게 그 아내를 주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아까 말했던 룻의 이야기였어요. 먼 친척에게까지도 그 유업들을 물러갈 수 있게 하는 것, 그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상처 많고 그 어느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의 인생을 주목하시면서 그의 인생 가운데 축복을 주시는데 태를 열어주신 거예요. 그 당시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겼던 그 기업, 유업, 기업과 유업을 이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레아는 생각한 거, 아, 이제 나는 인생이 이제 괜찮아지겠다. 나도 이제 남편 야곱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아들을 낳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이제 내가 남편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이 이렇게 말해요. 어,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이제 남편이 이 아들을 통해서 나를 사랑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아들을 낳았고 그 이름을 짓습니다. 어, 근데 참 안타깝게도 야곱은 여전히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삼십삼 절에 어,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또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아들을 낳아도 그 기업과 유업을 이어갈 자가 나타나도 사랑받지 못하는, 사랑을 갈구하고 있어도 사랑을 주지 않는 그 상황들 가운데 또 아들을 낳고 괴로움과 괴로움 가운데 임하게, 임하는 레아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또 아들을 또 낳아요. 삼십사 절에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다고 말해요. 아들 셋이나 낳았어요. 레위까지 낳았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남편이 나 좀 돌아보겠지, 나 좀 사랑해 주겠지 하며 아들의 이름을 지으면서까지 그렇게까지 불러가며 아들을 낳았어요. 어, 근데도 여전히 야곱의 마음에는 레아가 없는 거죠. 정말 이 여인의 인생을 보면 너무나도 비참해 보이지 않아요? 여성들은 더 이렇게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아니 뭐 이렇게 사랑을 갈구해야 돼? 막 이렇게 나 좀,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해도 그 거부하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막 목매어 사는 그 모습이 너무 애처로워 보이는 것 같아요.
아들을 낳아도, 자신의 기업을 물을 자를 낳아도 여전히 관심을 받지 못하는 그 레아. 마음이 녹을 대로 녹아버린 그의 인생. 그 인생이 이대로 끝나는 것 같아 보였는데 또 하나님이 아들을 주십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삼십오 절은 좀 특이한 말이 나옵니다. 이전에 있었던 아들을 낳았을 때랑 조금 다른 이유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혹시 발견하셨나요? 뭔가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사실 레아의 마음 가운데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태를 열어주셨을 때는 내가 하도 사랑을 못 받으니까 이것을 도구로 해서 이젠 사랑 좀 받으라고 하나님 내게 주셨구나. 그의 마음 가운데는 출산이라는 것, 태라는 것이 하나의 도구로 여겨졌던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남편의 사랑을 한번 받아보겠다고 애쓰고 노력했던 그의 삶이었어요. 그의 마음 가운데, 그 중심 가운데는 여전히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제일 대 목적이었던 거죠. 근데 마지막 아들을 낳으면, 유다를 낳으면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의 관점이 더 이상 남편이라는 것, 남편의 사랑이라는 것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이 유다를 낳았을 때 비로소 등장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태를 주신 것은 이것을 통해서 뭔가 나의 부족함을 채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걸 통해서 정말 내가 나의 나를 굽어 살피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 나의 어려움을 헤아리고 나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내게 태를 주셨는데 그동안 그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에, 자신의 욕망에, 자신의 결핍에 쌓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마지막 그 아들을 낳으면서 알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서 나에게 자녀를 주셨구나. 내가 이 아이들을 통해서도 기뻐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기뻐할 수 있을 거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이름을 유다라 이름하였습니다. 마지막 고백이 바로 그런 것이죠. 더 이상 자신은 이 결핍 안에 매여 있지 않겠다고, 나의 인생 가운데 난 참된 자유를 누리고 변화를 가져가겠다라고 고백하는 내용이 바로 유다를 낳았을 때, 그의 이름을 지었을 때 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결핍 가운데 많이 매여 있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행하시는 일들도 뭔가 그런 결핍들을 조금 해결하라고 주시는 것이라 하나님의 일들을 도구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그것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주실 때 그것이 단순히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을 나에게 왜 주셨는지 그 의미를 분명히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나에게 이런 것을 주셨을 때, 나한테 이런 마음을 주셨을 때, 내게 그런 능력을 주셨을 때, 나에게 이런 환경을 주셨을 때 내가 왜 이런 것을 누릴 수 있는지를 하나님 생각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 생각하지 않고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나 혼자 기뻐하고 그것에 만족하기 시작한다면 오늘 레아와 같이 세 아들을 낳을 때 동안, 낳는 동안 여전히 남편의 사랑만 갈구하는 그런 인생밖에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를 자유롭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녀의 마음 가운데 참된 평안을 주지도 못했어요. 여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그 통로를 가지고도 괴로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왜 주셨는지를 분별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묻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구하고 나아갈 때 그 마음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나의 생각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또 그 뜻대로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오늘 레아라는 인생을 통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특별히 사람의 관계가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의 관계 만약 이거 끊어지면 어떡해 전전긍긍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돼요. 이거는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이 들든 중요하지 않고 전 세대를 초월해서 모두가 그런 관계 속에서 많이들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관계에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목숨 걸 필요도 없어요. 오늘 말씀에서 보여준 것처럼 사람의 마음들 내가 얻는다고 노력해도 그렇게 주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내 인생을 낭비할 필요도 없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로움 가운데 있을 필요도 없어요. 거기서 좀 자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의 관계 속에서 괴로움 가운데 뭐 그렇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안에서도 좀 자유롭고 내게 주시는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회복하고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남녀 관계에서 더 이런 문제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연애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연애를 할 예정도 계시고 뭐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남녀 막 서로에게 막 어? 너 왜 그렇게 했냐? 따지지도 묻지도 마시고 뭐 거기 목숨 걸지 마세요. 다 쓸데없어요, 여러분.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사시면 좋겠어요. 여하튼 관계 가운데 우리는 얽매일 필요도 없고 그것 때문에 그것이 마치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그 인생은 더 깊은 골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 레아가 그런 인생을 살았잖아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이유의 뜻을 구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비로소 그 중심이 바로 세워지고 그때 마음 가운데 회복과 진정한 그 기쁨을 발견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녀가 바로 오늘 마지막에 그렇게 깨달았던 것이죠. 그리고 어, 하나님은 그 인생들을, 그녀의 인생을 거기서 그냥 머무르게 하지 않았어요. 그녀의 인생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주목하고 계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분별하는 그녀의 인생을 주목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 자녀를 통하여서 기쁨을 주시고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 축복하시는 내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레아의 자녀 중에 레위라는 사람이 있죠. 예, 방금 봤습니다. 근데 레위가 어, 레위가 그 후손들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신명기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레위 그 후손들로 통하여서 제사장의 그 지파가 세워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제사장이라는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하잖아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맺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제사장이었어요. 레아의 그 후손 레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제사장의 분깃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인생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들 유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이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보 가운데 유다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는 야곱이 많이 사랑했던 이 라헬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니요. 하나님은 사람이 누군가를 더 사랑하고 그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깨닫느냐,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심정을 얼마나 아느냐, 거기에 주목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심정을 알았던 레아의 그 후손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시는 그 계보로 사용하시기도 하고요. 제사장이라는 그 중요한 직분을 감당하는 그 후손들로 세워주시기도 했어요. 심지어 레아가 죽었을 때도 그는 그냥 아무 곳에나 묻힌 것이 아니라 이전에 어, 선조들이 죽었던 그 가족 무덤에 함께 묻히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레아가 묻힌 것은 오랜 역사적으로 어, 그 윗대, 윗대 선조들이 묻혀있던 그 무덤 가운데 묻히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라헬은요, 이런 곳에 오래 묻힐 것처럼 생각했지만 어, 그녀는 그냥 가는 길에 묻혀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 그가 어, 잠시만요. 베들레헴에 가는 길에 이렇게 묻혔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생각은 라헬이 더 사랑을 받았으니까 가족 묘실에 묻혀야 되지 않겠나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그가 죽을 때에도 하나님 분명히 분별하셔서 그렇게 그의 삶을 마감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우리는 표면적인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잘 말해주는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누가 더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으니까 저 인생이 진짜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심정을 깨닫느냐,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중심으로 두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관계인가요? 아니면 많은 그것을 얻는 것이 우리 인생의 주된 관심인가요? 근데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자 하느냐, 거기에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생들을 하나님 주목하시고 그 인생들을 풀어가게 하시는, 축복하시는 내용들이 오늘 레아라는 인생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심정을 온전히 깨달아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고 내가 비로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것 작은 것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일들로 해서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거 보잘것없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 그것을 나를 축복하시고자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묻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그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번 한 주의 삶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수련회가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수련회 가면 뭐 계속 말씀 읽고 뭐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저녁 집회도 하고 이렇게 계속 할 거잖아요. 근데 그런 시간 시간들이 그냥 그냥 흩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그런 시간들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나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나의 인생을 주목하시는 하나님의 그 시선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우리 수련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 한 주의 삶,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